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오늘 우리 동네 본설렁탕 챌린지, 다시 우리 동네 본설렁탕 나눔 챌린지가 진행된다고 해서 저희 회사 바로 근처에 있는 양평역점에 방문했습니다.
네. 본설렁탕 나눔 챌린지. 아, 네. 아, 혹시 어떤 분들한테 나눠주시는 거예요?
저희 지역이 영등포잖아요.
네.
영등포 안에 헬프에이지가 운영하는 또 어르신들 센터인가?
음,
<laughs> 지금 내가 확인하고 와요.
네. 네.
다시 안 왔어.
<laughs> 네.
매장은 본설렁탕 양평역점인데요. 그래서 이제 양평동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들을 직접 매장에 모시고, 사실 저희가 이전에는 본설렁탕 파우치 육수팩을 전달해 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왜냐하면 매장에서 따끈따끈 끓여서 드리면 가장 좋은데, 또 매장 사정상, 기관 사정상, 어르신들 사정상 모시지 못했던 데를 또 시간이 잘 맞고, 또 양평역점에서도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저희가 직접 어르신들을 모시고 식사 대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떤 가방이에요?
오늘 저희 매장에 방문하신 어르신들한테 댁에서 직접 만둣국이나 설렁탕 드실 수 있도록 한우 설렁탕 육수팩을 <laughs> 준비했고, 또 쇠고기죽,
네. 네. 오. 오, 이거 맛있는데. 네. 본죽 거네요, 이거는.
전복죽, 그리고 내일이 중복이잖아요.
본죽.
그래서 보양 삼계죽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아, 와, 4개 들어가 있네요. 진짜 많이 들어갔다. 25회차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25번 한 거예요?
매달 한 번씩 진행하고 있어서 벌써 25개월 동안 릴레이로 진행이 된 거예요.
아, 네. 네. 아, 2년 동안 진행된 거예요, 그러면?
네.
이런 거 블로그에 올리시는 거예요? 찍는 거?
나중에 게시판에도 올리고 블로그에도 올리고.
네.
약간 후기의 노예야. 약간 나 협찬받은 것도 아닌데. <laughs> 무조건 다 원하.
일단 찍어놔야 된다.
오늘 본설렁탕 영등포 양평역점에서는 지역사회 어르신들을 모시고 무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에게 보양식을 대접해드리고 건강한 여름나기를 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몇 개만 가르쳐드릴 건데 이거는 중풍과 치매 예방에 좋은 박수예요. 두통이랑 어깨 통증 있으신 어르신분들, 저보다 더 박수 전문가분들이시겠지만 저희 식사 준비해드릴 테니까 이제 맛있게 드시고 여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고 있는 건데.
날이 더워서 그런지 밥을 요새 좀 못 먹었어요. 근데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정말로.
입맛에 잘 맞으셨어요?
네, 감사했어요. 진짜로.
흐뭇한 마음으로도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너무 고마워서 인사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이.
맛이 어떠세요? 더위 잘 이겨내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아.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